참 여기 경치가 말이죠.
네.
너무 맛있네요.
예.
아, 진짜 너무 맛있어.
계절별로 아주 경치가 틀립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아주 경치가 끝내줍니다.
예. 맞습니다.
예.
달콤, 새콤, 짭짤.
예, 그렇죠. 뭐 비슷한.
예, 예.
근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형님, 저희 아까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또 덥석 벌썩 떴는데 <laughs>
네.
예.
누구십니까, 근데 대체?
예, 저는 시설공단 정광용 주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아, 예.
반갑습니다.
너무 그 안내를 잘해주셔가지고 일단은 버스 타고 오면서 이 간현관광지 벌써 그냥 싹 한번 투어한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혹시 이전에부터 뭐 관광 가이드 하고 그러신 분 아닌가 싶은데.
여기 근무하신 지 얼마 되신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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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십팔 년 삼월 달에 여기 입사했습니다. 예.
이천십팔 년 삼월이요?
네네.
그럼 한 삼 년?
네, 그렇습니다.
그럼 그전에는 뭐 하신 거예요?
오.
그전에는 공군에서
네.
예.
항공기 정비 일을 하다가 한 삼십삼 년 정도 하다가 퇴임하고 이 자리로 입사하게 됐습니다.
아니, 근데 삼십삼 년씩이나 군에서 재직을 하셨으면은 이제 좀 쉬실 법도 한데 어떻게 또 이렇게.
예. 아, 군대에서 그 하, 하던 일들이 있어가지고
예.
네.
쉴 수가 없고 그냥 조그만 일이라도 찾아서 할, 할, 하다 보니까 이 자리로 이제 취직을 하게 됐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공군에 계셨다고요?
네네.
정비.
항공기 정비.
항공기 정비. 어, 여기는 뭐 같은 업무는 아닐 거 아니에요?
예.
항공기도 없고 뭐.
예, 전혀 상관없는 일이고요.
네.
예.
여기서 하는 일은 이제 관광지 안에 모든 시설물들이 망가졌을 때 저희가 유지보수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러면은 지금 입사하신 지가 이제 삼 년 한 반 정도 지금 되신 것 같은데, 어, 어떤 마음으로 오신 거예요?
예, 그렇죠.
그냥 단순히 뭐, 아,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시험 성적 맞춰서 뭐 학교 가듯이 뭐 그런 느낌으로 오신 건가요?
아, 그전에는 이제 항공기 주기 특성상 항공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글루 안에 파킹돼 있고 활주로가 다 세멘트나 이런, 그죠?
아니면? 네.
사람 인위적으로 만든 구조물 안에 생활했거든요.
음.
네.
근데 그런 데서 탈피를 하고 좀 자연 속에서 생활해 보고 싶어가지고 공교롭게도 여기 자리가 나가지고 여기 시험을 봤는데 합격이 돼서 여기서 근무하게 됐습니다.
음.
이렇게.
아, 그러시구나.
아.
원래 그러면 그 이 원주 분이신가요? 아니면
아, 저 고향은 여기서 한 사십 분 걸리는 부론면이고요.
어?
예, 그 다음에 중학교 때 이제 중학교 입학하면서 원주 시내로 이사 왔습니다.
아, 예.
이렇게.
그럼 그러니까 잘
그 여기서 가까운 곳이네.
예,
예, 예,
아시겠네.
예, 잘 알고 있습니다.
예전엔 많이 오셨겠다, 그죠?
예, 저희 중학교 때는 항상 저 여름철에 되면 예, 텐트 들고 요 간현, 간현교 밑으로, 거기가 백사장이고 옛날에는 물도 깨끗하고 서울이나 이 원주 근교에서 다 텐트 들고 다 놀러 왔습니다.
예, 예,
저희도 뭐 맨날 와서 족대질하고 그물 던져서 고기 잡아 먹고.
예. 아, 예.
예, 예,
옛날에는 그렇게 텐트를 직접 들고 다녔는데 이제는 이렇게 글램핑장이 딱 생기고 뭐 그 당시에 상상이나 하셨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아, 이런 거 상상도 못했죠, 그 당시에. 그죠? 예, 사람이 선수 텐트에다가 뭐 양손에 그 짐 같은 거 한가득 싣고 다니고, 예.
음, 음, 음. 예, 예.
짐 옮길 때는 리어카 같은 걸로 옮겼죠, 그 당시에.
<laughs> 리어카로.
<laughs> 예, 리어카 요 관광지에서 대여를 해줘가지고 리어카 싣고, 예, 빌려서 짐 갖다 놓고 다시 반납하고 그런 시절에 있었습니다.
맞아, 맞아. 예,
<laughs>
어, 우리 주임님의
예.
예,
어, 뭐랄까 이 청춘? 청춘이 묻어있는 이 간현유원지, 간현 관광지.
음, 예, 맞아요.
예, 예.
근데 보통 이제 시설물 유지보수라고 하면은 그 말 그대로 시설물이 뭐가 문제 있는지만 좀 아시면 될 것 같은데.
예.
그렇죠.
음.
아까 버스 타면서도 보셨겠지만은 속속들이 다 무슨 저는 해설사분인 줄 알았어요. 그 정도로 이 지식이 해박하셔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그럼 그런 것들은 따로 공부를 하신 거예요?
어, 그러니까. <laughs> 예,
아닙니다. 평소에 시설물 유지 관리하면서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예, 평소에, 예, 하고 있습니다.
아, 하다 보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여기 오시는 관광객분들한테도 그런 것들 뭐 많이 알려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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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관광객들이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계시면, 예, 일부러 찾아가서 이렇게 설명해드리고 뭐 해드리고 이렇게 다음에
네.
예.
다시 방문하실 수 있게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야.
주임님 덕분에 뭐 저는 일단 그 시절의 간현 관광지는 잘 모릅니다만은 어, 간접적으로나마 추억 속에 좀 잠겨봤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네. 앞으로 이곳에서 어쨌든 계속해서 제이의 인생을 펼쳐나가실 텐데 어떤 계획을 좀 갖고 계십니까?
예. 예. 예, 예. 예, 저는 여기 간현 관광지가 어, 대한민국에서 제일의 관광지로 발전할 수 있도록, 예, 시설물들이나 이런 자연 관광들이 훼손되지 않게 잘 보존해 가지고 후손들에게 떳떳하게 언제든지 와서 즐길 수 있는 관광지로 발전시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메뉴를 보니까 지금 먹을까 먹을 게 되게
예.
와, 메뉴가 되게 많네.
많네. 파전, 녹두전, 전병. 아우, 뭐 먹지?
이거 뭘 고르지?
뭐, 뭐가, 뭐가 괜찮아요?
예, 해물파전은 녹두전 저는 제일 알아주는 음식.
해물파전, 녹두전?
예, 예.
어.
그렇게 두 개요?
예, 추천 메뉴죠.
아, 예.
오케이, 요걸로 갑시다.
오케이.
예, 요거, 요거 해물파전 하나, 녹두전 하나.
그거 한 개?
예, 예.
그거 한 개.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좀 주문하시고 혹시 그 바쁘시지 않으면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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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떻게 좀 같이 좀 앉아가지고. 아, 진짜요?
예.
어우, 뭐 이렇게 바로 흔쾌히 이렇게.
어, 그러, 그러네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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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빨리 좀 해주세요, 근데. 네. 먹어보겠습니다. 야, 사이즈 보십시오.
찹쌀을 좀 갖고 올까요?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예, 저희는 뭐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음.
아, 아, 향이 기가 막히네.
음.
이건 손으로 먹어야 돼.
<laughs>
음.
아, 이거 맛있다. 아.
아, 녹두 많이 들어갔다. 아, 예. 드세요, 드세요.
네, 직접 갈아서 한 거예요, 저는.
예.
녹두를.
예.
어.
아, 추천해 주신 데 다 이유가 있네.
음.
야, 아니 보니까 지금 시간대가 사실 점심시간대가 좀 훌쩍 지났는데도 아까 처음에 왔을 때 손님들이 엄청 많았거든요.
예. 맞아, 맞아.
이 인기가 많으신가 봐요.
지금 시간대 관계없이 점심시간은 좀 이제 사람들이 집중적으로 점심시간대를 이제 맞춰서 오고, 그 나머지는 이제 전에 막걸리 한 잔으로 시간대가 없어요.
단골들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아, 그래.
예, 성공적이죠.
계속 그냥.
아유.
평상시에는 더 잘 되겠어요?
평상시에 코로나 그 있기 전에는 하루에 매출 한 칠팔백, 하루 매출이.
오!
하루 매상. 그 옛날에 유재석 씨가 한번 그 나왔었잖아요.
예, 무한도전에.
예.
그 다음 날부터 엄청 원주 시내 오뎅이 없어진 거예요, 전부 다. 겨, 겨울이니까 일월, 이, 예.
어묵, 어묵, 어묵. 어.
일월 십일일 날 이제 겨울에 개장했잖아요. 전부 다 동나가지고 없는 거야.
어.
추우니까 다들 그게 이제 그거 들고 이제 오신 거예요.
많이 올 때 하루에 만 칠천 명 이렇게 왔었어요. 관광객이. 그럼 여기 사람 때문에 부딪혀서 걸어다니지 못하는 거야.
이야.
전체 영업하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여기서 장사하신 지가?
이, 이 자리에서 한 이 년, 전체적으로 저 건너까지 한 이십 년.
야,
어.
이천일 년 그때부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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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는 여기 뭐, 뭐 없지 않았어요?
저 그때는 횡하지 않았나요?
그때는 지금 여기 출렁다리 생기기 전에는요, 계절을 탔거든요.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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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에 뭐, 뭐.
여름에 이제, 예, 물놀이 시설 계절 탔는데 지금은 사철.
야.
아,
그 사철이에요. 겨울에도 꾸준해요.
야, 그게, 그게 그렇게 되는구나.
출, 예.
예.
그러면 그, 그 당시에는 예를 들면 그 여름철 장사 말고는 다른 때는 뭐 하셨어요?
아, 그때는 그냥 뭐 어차피 여기 있으면서 이제 투잡으로 이제 어디 그 있는 사람들이 밖에 나가서 노가다도 뛰고 뭐 이렇게 이것저것 다 했지 뭐.
아유.
어차피 생계를 끌어나가려면 어쩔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겨울에는 한 십이월부터 삼월까지는 그냥 놀다시피 한 거예요.
네.
아,
예, 그게 비수기니까.
아,
겨울방학 개념이네.
예, 예.
요즘 그렇지 않죠?
요즘 그렇지 않죠.
아.
이게 참 출렁다리.
출, 출렁다리 하나의 효과가 엄청난 거예요. 그.
오.
그리고 여기 이쪽에서 여주 이천까지도 그 시너지 효과가 있어가지고 이쪽도 다 소화를 못 시키니까 그쪽까지 경기도권까지 상권이 살아있는 거예요.
네.
오, 그 정도구나.
예, 예.
왜냐면 지금 간현관광지 위치 자체가
예.
예, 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수도권도 가깝고 강원도에서도 어쨌든 나쁘지 않거든요.
예, 예.
어디 가든지 거, 그 위치나 그 거리나 이런 것들이.
예. 예.
야, 진짜 격세지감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하셨어요? 이천일 년이랑 비교했을 때. 지금 정확히 이십 년이 지났는데.
저희는 그냥 저희가 여기 묵은 건 너무 산소가 좋고 풍광이 좋아가지고 그냥 제가 살 그냥 장사 영업 목적이 아니라
음.
아.
그냥 평생 놀러 살라고 온 거예요.
아.
자, 이번에는 이 간현 관광지의 말 그대로 뒷면에 계신 분들, 열심히 묵묵히 일하고 계신 분들을 좀 만나러 왔거든요.
음. 어. 예.
지금 여기 있다는데.
그야말로 산증인들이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러시네.
어휴, 어휴, 열심히 일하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현, 간현, 네, 간현.
관광?
자, 오! 뭐야?
어, 웬 텔레비가 이렇게 많아?
아, 출렁다리 기상정보도 있고. 아, 여기 씨씨티비가 다 곳곳에 설치가 되어 있네.
그러구나.
어휴, 이게 출렁다리다. 응? 아, 여기도 카메라가 몇 대입니까? 이게 지금 쉰 대가 넘네.
아유야, 많구나.
야, 아무래도 여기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종합 뭐 관제소?
아유, 많네. 그렇죠. 그렇죠.
센터 느낌?
그렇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까 보니까 도망가시려다가 딱 잡히신 것 같던데. <laughs> 맞죠? 맞죠?
네, 맞습니다.
어디 가시려고 그랬어요? 잡았다, 막내. 어, 그래서 아니, 저기 다름이 아니고 그 여기 그 좀 인터뷰를 저희가 좀 해야 되는데.
음.
네.
예. 입사하신 지 얼마 됐어요?
아, 일 년 지금 한 육 개월 정도 됐어요.
아니야, 그럼 이분은 우리가 찾는 분이 아니야. 음. 그럼 지금 혹시 나머지 선배님 중에서 요거 좀 되신 분 있나요?
좀 오래, 오래 근무하시고, 이 사정을, 사정을 좀 잘 아시는 분.
예. 완전 초창기네.
어, 지금 여기 이제 김태용 대리님이 가장 잘 아시고,
예.
아, 그럼 여기 앞에 계신 김태형 주임 대, 대리님이 요걸 좀 이렇게 잘 아시고.
김태용 대리님, 예, 대리님이 맞습니다.
아, 예.
어, 저기로 가, 가시죠, 가시죠.
저기로 가야 되겠다. 응? 그지?
아니, 열심히 하세요. 네.
학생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다 들으셨죠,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막내분이, 예,
아, 너무 가까이 있어서
예.
다 들었죠?
다 들었습니다. 네, 너무 가까이 있어서 다 들려요.
<laughs> 계속 위로, 계속 이렇게 쳐다보고 계시더라고.
예.
네. 아니, 막내분이 적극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예.
이 거의 뭐 원년 멤버시라고.
네, 뭐 그렇게 됐네요. 저희가 벌써.
어. 그러면 지금 딱 봐도 보니까 약간 저희 오실 줄 알고 약간 뭔가 그 느낌을 좀 이렇게 내신 것 같은데 지금, 지금 좀 덜 바쁘시죠?
아, 그러면 좀 시간 바쁘지만 조금 시간 내겠습니다.
네.
<laughs>
여기가 지금 이, 지금의 이 모습이 있기 전부터.
예, 맞습니다. 저희가 예를 들면 처음에 왔을 때는 예를 들면 거의 뭐 진짜 폐허 수준이었어요. 아무것도 없었고 가게들도 다 문 닫았고 가게들도 다 노후화됐고 예를 들면 거의 뭐 이제 다 쓰러져 가는 그런 예를 들면 관광지였었는데 출렁다리 개통하면서 어쨌든 급변이 많이 변했죠.
네. 예.
그래서 이천십팔 년 일월 십일일 어쨌든 열한 시 여기 시장님 모시고 개통식을 했어요.
예.
어.
그때까지만 해도 예를 들면 뭐 주민들도 그렇고 예를 들면 원주시도 그렇고 시장님도 그렇고 뭐 저희도 마찬가지, 저도 마찬가지고 사람이 그렇게 많이 올 거란 전혀 생각을 못했어요.
예. 아, 예.
아.
예. 예를 들면 저희 개통식하고 그 후에 실은 뭐, 어, 실은 뭐 무한도전 유재석 씨가 또 한번 왔다 갔어요.
맞아요,
아, 예, 예.
예.
맞아요.
저희가 실은 유재석 씨도 예를 들면 저희가 임의로 부른 게 아니고 자기들이 피디들이 좀 알아보는 차에 새로운 시설물 생겼네?
네. 어.
이래서 예를 들면 그런 아이템 찾는 과정에서 저희가 예를 들면 어떻게 하나 걸렸죠.
맞아요.
아, 예, 예.
저희도 예를 들면 의도하지 않았는데.
예.
그래서 이제 그분이 오신 다음부터 뭐 그런 계기도 있었고, 여행사에서도 그 당시에는 코로나 시국이 아니었기 때문에 여행사에서도 예를 들면 단체로 뭐, 예, 뭐 서울이나 멀지 않고 이제 지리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버스가 하루에 아마 삼백 대씩 사백 대씩 이렇게 돌았었고요.
예. 예. 아,
대박이다.
승용차도 뭐 하려면 뭐 천 대씩 있었, 있었기 때문에 난리였습니다.
완전 대박이네.
난리였었고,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면 원주시 저희 관광과 처음에는 관광과 직원들이 매일 나와서 예를 들면 주차 통제 관리했었고요.
음,
예를 들면
음,
음.
저는 예를 들면 현장 수장이었으니까 여기 관광관지 관리해서 배치해주고 막 이렇게 했었고요.
네,
그 다음에 안 되니까 경제문화국 국 차원에서 예를 들면 다 통제해서 나왔었고, 그것도 안 되다 보니까 워낙 사람이 하루에 한 이만 명씩 오게 되면
예,
네.
저희가 간현관광지 여기 예를 들면 다 사람이 꽉 차 있고, 예를 들면 우리 서울 가면 명동 이런 데 있잖아요.
음, 예,
그런 만큼 도로가 저희가 한 칠 미터 정도 되는데 다 찹니다. 다 차고, 그리고 지정면대 때도 예를 들면 꽉 차죠.
예,
꽉 차고, 여기 지정면 여기 지금 노루재인데 노루재에서 여기 지금 한, 한, 한 오백 미터, 육백 미터 될 거예요.
음.
예.
거기 들어오는데 한 시간씩 걸렸어요. 네.
<laughs>
야, 지금 규모가 어느 정도입니까? 간현관광지?
지금 규모가 처음에 저희가 예를 들면 아마 직원이 저 포함해서 한 여섯 명 있었습니다. 여섯 명 있었고요.
어.
지금은 지금 어쨌든 간현관광지에 종사하는 직원이 한 칠십다섯 명?
와,
네.
아이고야.
몇 배나, 몇 배나, 열 배가 넘네.
네, 그렇죠. 열 배 넘죠. 네, 열 배 넘죠. 그렇게 많이 늘었습니다.
기분 좋으시겠는데요?
뿌듯합니다. 어쨌든 간에 사람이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훨씬 좋고요.
예,
예를 들면 사람 많은 게 지금 현재 일상이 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남들은 아, 사람 많은데 고, 고생이 많겠다 이러는데 저희는 관광객 많은 거 일상이라서 뭐 그러니 하고 매일매일 보내고 있습니다.
예.
Here I am. Better makes my summer plans. Give a cheer, 'cause you're only going up from here. Here I am. Better makes my summer plans. Sorry, dear, but you're only going up from here. My friends always pay for my
방금 저희가 보고 왔던 그 출렁다리, 이 간현 관광지의 진짜 으뜸 명소지 않습니까?
예. 예.
그 출렁다리와 이 간현 관광지 아무튼 이 뒷면에서 또 묵묵하게 일을 수행하고 계신 오늘 멋진 청년 한 분을 좀 만나볼까 합니다.
예. 예.
듣기자니 저랑 동갑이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자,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어, 출렁다리에서 어, 쓰레기 청소 수거 일을 하고 있는 최지훈이라고 합니다.
아, 예.
아, 반갑습니다. 아니, 지금도 약간 조금 지쳐 보이시는 게 지금 그 제가 올라오면서 계단을 세보니까 오백칠십팔 개라고 들었는데 그 계단을 매일같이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청소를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는 그 청소 일을 하신다 해가지고 좀 나이 드신 분인 줄 알았거든요.
예. 아,
근데 올라오는 길을 보니까 바로 이해를 했어요. 이거 <laughs> 체력이 정말 중요하다.
그렇죠. 형님, 팔뚝 한 번만 만져보실래요?
아, 이거, 이거 뭐야?
일살입니다.
아, 살 아니네.
어, 이거, 아예 이거, 이 사, 살아, 이거.
아, 잠깐만 힘 한번 줘보실래요?
살입니다. <laughs>
형님, 여기 한번 만져봐. 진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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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에 장단지 여기.
여기는 다이아몬드 덩어리인데?
오.
야, 이거.
이거는 그 웨이트로 만들어진 근육들이 아니고 생활 근육이라고 하죠.
예.
어.
아하.
제가 봤을 때는 그럴 것 같아요. 따로 운동하시고 뭐 이런 시간 없, 없잖아요.
예, 없습니다.
근데 이 근육을 그럼 대체 어떻게 만드신 겁니까?
매일 산을 오르다 보니까 등산객분들은 보통 계단으로 오르시지만 저희는 양쪽 사이드, 그러니까
예. 예.
아,
전혀 공사가 안 돼 있는 그냥 산 비탈길을 오르면서 이제 쓰레기를 수거하고, 그다음 위에 와서도 일반 산책로가 아닌 그 그냥 산을 타면서 쓰레기를 수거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니 왜 계단 놔두고 왜 멀쩡한 계단 놔두고 다른 길로 가신 거예요?
어, 등산객분들이 쓰레기를 버리시니까.
아, 길에다 안 버리고 옆에다 버리니까.
<laughs> 네, 예, 예.
그럼 쓰레기가, 어, 항상 그 동- 동일한 종류는 아닌 것 같아요.
예.
그죠?
예, 맞습니다.
어떤 종류들이 있어요?
예.
뭐 좀 특이한 거?
가장 많은 건 아무래도 이제 등산로다 보니까 음료수 병.
아, 무역수병 다 버리고.
예, 그런 게 가장 많고, 뭐 특이한 것들이라고 하시면 <laughs> 속옷,
예. 예.
네?
예, 위생용품.
예?
아, 속옷을
네.
속옷이 왜 떨어질까?
저도 이유는 모르겠는데 속옷이 간혹 나오더라고요.
팬티요?
예.
아니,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이게 이게 어쨌든 속옷을 벗었다는 건 이거 벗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여기서 벗을 일이 뭐가 있어요? 화장실 다 있는데.
네, 뭐 속옷하고 위생용품이 나와서. <laughs>
어, 좀, 좀 난감하시겠는데?
예.
네. 놀고 싶잖아요, 막.
그렇죠.
저도 막 다니면은 일로 말고 아우 좀 쉬러 오고 싶다, 놀러 오고 싶다. 어? 출렁다리 봐도 그래요. 남들은 뭐 재밌다, 흔들다 막 이런지만 아우 참 그 참 정말 더티하게 정말 흔들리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생각할 수도 있고.
사실 근데 저도
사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네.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안 좋아해요. <laughs> 네, 높은 곳을.
저 죄송한데요. 야, 고소공포증 있으시다고요?
네.
어, 누가 봐도 마동석 씨인데?
<laughs> 저도 예, 고소공포증이 좀 있어서
아, 안 어울리는데.
어.
높은 곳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 근데 그, 그, 아, 이거 되게 반전이다.
음.
근데 어떻게 해요, 일을?
또 이제 일은 일이니까
출렁다리를 그럼 못, 다, 못 건너요?
이제 속으로는 벌벌 떨면서 빨리 건너려고 하죠. 천천히 걷는 게 아니라.
자, 고소공포증, 뭐 믿기 힘드시겠지만 고소공포증이 있으시답니다.
예.
고소공포증을 극복하면서 그 힘든 이 출렁다리길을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어쨌든 이 일을 계속 묵묵하게 수행을 하고 계십니다. 어떤 부분 때문에, 어떤 긍정적인 요인이 있기 때문에 이 일을 하시는 겁니까? 너무 궁금해요.
어, 물론 이제 원주 시민분들이라면 다 아시겠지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오후에 해가 질 때 그 모습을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일하다가 저희는 이제 등산로를 걷는 게 아니라 다른 좀 길을 걷기 때문에 또 이제 거기서 보는 또 매력이 있어서 그게
아,
예.
매력인 것 같습니다.
예.
남들과는
예, 다른 시각에서 보이는. 네.
일몰 때 촥 이, 이, 이 소금산과 이 주변 이 경치의 어떤 그 느낌들.
예, 예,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듣고 싶은 게 이곳을 방문하는 사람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한마디 좀 해주시죠.
네. 예. 음, 조금 더 산을 깨끗하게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음.
물론 지금도 깨끗하게 이용해 주고 계시지만 네. 지금보다 조금 더 노력해 주시면 이제 저희 자식들도 더 멋진 자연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예, 싶습니다.
예.
이야, 멋지네.
싹 사라지네.
이야, 멋지네.
원주 소금산 출렁다리 이제 이제 여기를 건넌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맞아.
그냥 건너면 되는 겁니까?
응.
어, 근데 건너기 전에, 예, 그냥 건너기에는 조금 우리가 이제 출렁다리도 많이 나왔고, 여기
예.
뭐야 뭐야.
앞에 이제 감독님들이 세 분 계십니다.
예.
아, 감독님들 주머니에 꺼내주세요.
이 또 뭐, 뭐, 또 미션 같은데?
어어어.
하나씩 감독님, 원하는 감독님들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데리고 가, 네, 제가 이 양반 데리고 갈게요.
예, 끌, 예, 난, 나는, 이-
야.
아직 열지 마시고요.
나는 이 아저씨 끌고 와야 되겠어.
네. 오케이, 최 감독님 쉬고 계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자, 저부터 저부터 해볼게요.
나,
이게 뭐야?
이 뭔데?
이게 뭐야? 출렁다리 릴렉스. 저 죄송한데 저 출렁다리 위에 앉아있는데 괜찮을까요?
양반다리로 엉덩이 들썩들썩 해주시고 손등을 무릎 위에 부드럽게 올려놓습니다.
아, 예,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아, 예.
자, 이제 발꿈치를 곳에서
아, 아,
골반이 매트 속으로 빨려 들어간다는 상상을 해봅니다.
어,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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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려 들어갈 것 같아요.
골반은 더 활짝 열려요.